60대 부모님과 제주도 조용한 바다 산책 여행 소개합니다. 첫 번째, 사계해변과 송악산 둘레길. 이곳은 제주에서도 가장 평탄하고 걷기 좋은 해안길로 멀리 마라도와 가파도 그리고 산방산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천천히 걷다 보면 제주의 시간도 조금 느리게 흐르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둘레길 중간에는 벤치와 전망대가 있어 부모님이 잠시 쉬어가기도 좋습니다. 두 번째, 용눈이오름 아래에 자리한 해맞이 해안도로. 이 길은 차도 옆으로 바다와 풀밭이 나란히 이어져 있어 조용히 걷거나 드라이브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 사람이 많지 않아 바람소리와 파도 소리만 들리죠. 햇살 좋은 날엔 길가의 억새가 바람에 흔들리며 부드럽게 춤추는 풍경이 참 예쁩니다. 세 번째, 곽지 해수욕장 뒤편 산책길. 협재보다 훨씬 한적하고 해질 무렵 붉은 노을이 멋진 곳이에요. 바다 바로 옆에 데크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서 부모님과 천천히 걸으며 이야기 나누기 좋습니다. 걷다 보면 근처 조용한 카페에서 차 한잔하며 바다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곳은 모두 경사가 완만하고 접근이 쉬워 부모님과 함께하기에 부담이 없고 무엇보다 사람에 치이지 않아 제주의 진짜 바다를 느낄 수 있는 곳들입니다. 시끄러운 관광지 대신 파도와 바람이 들려주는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가족과 함께 천천히 걷는 시간, 그것이야말로 진짜 힐링 여행 아닐까요?